대부분의 인간들은 부실골프에서 롤생을 마감한다. 하지만 이들 중 갓난아기 응애 시절에도 자신의 점멸 위치만은 반드시 기억하는 롤 디엔에이를 타고난 자들이 챌린저에 오르며 괴물들 사이에서도 적으로 만나면 닿지 마려운 상대로 악명이 자자해질 때쯤 그제야 엘씨케이의 문을 두드려볼 수 있다. 그렇다면 이 빡센 리그의 결승전에 오른 두 팀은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이것들을 사람이라 부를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부분이다. 그럼 이 두 팀 중 담원을 알아보자. 전세계 다양한 국가와 인종 상관없이 공평하게 두드려 패가며 이공이공 롤드컵을 우승한 현재 실질적인 롤 일장으로 그들이 경기장에 등장할 때면 삼천초목도 숨을 멈추고 상대편 선수들은 공포에 질려 캐스터네츠 마냥 사분의 사박자로 이빨을 부딪혔다. 아니나 다를까 올해도 파멸적인 행보를 보여주는데 그 주역엔 다섯 명의 괴물들이 있다. Top line 칸. 올해로 구십오 년생 스물일곱 살로 반오십이 넘는 나이는 프로게이머계에선 그진 장로 드래곤 취급을 받지만 응애! 현역들 두드려 패는 것을 보면 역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을 몸소 깨닫게 만들어준다. 또한 화려한 비주얼의 소유자로 얼굴만 믿고 게임 대충 한다는 설이 있지만 상대 선수를 요리 초보가 만든 빈대떡 마냥 처참하게 박살내는 것을 보면 그의 재능은 실로 경이로운 수준임을 짐작할 수 있다. 정글 캐니언. 그의 창 적중률은 군필이 아님에도 군필임을 의심케 할 정도의 오지는 정확도를 보인다. 우리가 던질 땐 한없이 약하던 이쑤시개가 그의 손에 들어오는 순간 탱크들 뱃살 꿰뚫는 죽창으로 변모하는 모습은 협곡 유저들의 가슴을 울리기에 충분하였다. 그레이브즈는 어떠한가? 그의 안정적인 성장을 초반에 억제하지 못한다면 후엔 평타 한방 맞고 정신 차려보니 우물상점 아저씨가 반겨주는 신선한 경험을 맛볼 수 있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Midline 쇼메이커. 리얼 말도 안 되는 챔프폭의 소유자로 그냥 미드 챔프처럼 생겼으면 전부 찍먹해보는데 특히 신드라를 기용할 때 캐리력이 폭발하며 그가 집어던지는 포도알은 빗나가는 법이 없다. 이미 포도알을 너무 많이 쳐맞아 살려달라고 비는 적의 면상에 거리낌 없이 포도알을 트포한 마냥 박아버리는 잔혹함은 그가 담원의 거봉 포도알 살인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가히 최고의 미드 라이너라 칭할 만하지만 대한민국 섹시 디바 선미의 관심을 독차지한다는 점에서 협곡 유저들은 그를 사상 최악의 미드 라이너라 부른다. 원딜 고스트. 원딜의 덕목 중 하나인 킬 주워먹기를 무자비하게 실행해버리는 선수이다. 자다가도 킬 냄새를 맡으면 빛과 유사한 속도로 마우스에 손이 가는 진또배기 원딜로 서폿이 밥상을 차려주기도 전에 햇반 먼저 돌려버리는 오지는 식탐의 원딜이다. 만약 그를 잡으려 한다면 씨씨기를 퍼붓고 탱탱한 탱커를 앞에 세우는 것이 좋다. 물론 그렇다 해도 잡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지만.
아우 타쿠 베리오 엘씨케이의 대표 덕후다. 잠시 영상 하나 먼저 시청하지.
저 있죠. 브리, 브리콘의 갸루 갤러리 클랜 화이팅!
놀랍게도 작년 서머 스플릿 우승 소감 인터뷰다. 이 정도면 거진 모바일 게임에 현질하기 위해 대회 우승을 하는 것이 아닐까 의심이 들 정도의 찐 덕후로서 그의 환상적인 supporting과 날카로운 킬각들은 대회 상금으로 현질할 생각에 기쁜 나머지 뿜어져 나온 아드레날린에 의한 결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베리가 만라인전을 펼칠 선수에게 꿀팁 하나 알려주자면 경기 시작 전 같은 모바일 게임의 팬이란 것을 어필해준다면 그래도 조금 온화한 라인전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번 LCK 우승은 누가 할까란 주제로 펼친 친구와의 스피치 배틀이 전재산 내기까지 번져 그대의 지갑이 털려버릴 위기라면 나는 자신있게 담원을 추천하지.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십 코리아 봄 결승전 나레이션을 맡은 팍플레이였다. 각자 좋아하는 조류 한 마리씩 시켜놓고 재밌게 시청하도록. 그럼 이만. 사람들은 보통 부실 골프를 벗어나지 못한다. 허나이들 중에서도 전생에 거북선 좌타수로 활약하며 오지른 노직기 실력으로 나라를 구할 수준의 공덕을 쌓았다면 비로소 되는 것이 챌린저인데 그 challenger 중에서도 빡센 놈들이 모인 것이 엘씨케이다. 정말 듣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을 지리게 만드는 괴물 놈들이 즐비한 곳이지만 인간의 탈을 벗은 실력의 팀들을 두드려 패가며 결승전에 진출한 리얼 싹괴물 두 팀이 있다. 담원 and 젠지. 그중 젠지를 알아보도록 하지. 롤드컵을 무려 여섯 번이나 왔다리 갔다리한 명문팀으로 과거 삼성 갤럭시 시절 두 번이나 롤드컵 트로피를 들어올린 유서 깊은 집안이다. 이 팀은 신기하게도 기대를 안 하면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기대를 하는 순간 맨땅에 다이빙을 박아버리는데 이번 LCK 스프링 시즌은 팬들이 얼마나 기대를 안 했으면 준결승까지 삼 대 떡으로 뚫어버리며 결승전에 진출해버렸다. 우승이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팬들의 기대가 고조되기 시작하니 슬슬 맨땅에 다이빙 마려울 때가 되었지만 젠지는 진심 기대가 일도 안 되는 협곡전사 다섯 명을 보유하고 있다. Top line, 라스칼. 입체기동 타고 협곡을 제집마냥 돌아다니는데 화려한 기동성에 눈이 팔리는 것도 잠시, 정신 차리고 보면 라스칼의 큐들의 머가리가 반으로 쪼개지는 자신의 챔프를 무기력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으니 상대 선수 입에선 뭐 저런 쌉싸기 챔이 다 있냐 소리가 절로 나온다. 부실골 협곡에선 픽하는 순간 온갖 협박에 시달릴 수 있는 초가스도 자신있게 꺼내들어 배고플 때마다 상대 챔프 하나씩 섭취하는 협곡 에이에스엠알을 듣고 있노라면 리얼 밥도둑이 따로 없다. 정글, 클리드. 젠지에는 두 명의 클리드가 존재하는 동시에 두 명의 베르데가 존재한다. 거진 잃어버린 쌍둥이 브라더가 아닌가 싶을 정도의 놀라운 싱크로를 자랑하니 만우절 이벤트로 돌거북 대신 이 듀오가 등장해도 협곡 유저들은 눈치채지 못하고 편안하게 jungling을 돌지 않을까 예상해본다. 각설하고 이 선수는 올라프를 기가 막히게 다뤄버리는데 잘 큰 상대는 시식이 퍼부어 점사로 조진다는 협곡의 상식을 가볍게 파괴한다. 이건 뭐 잡을 수가 있어야 말이지.
맞으면 맞을수록 강해지는 이 정신나간 챔프는 클리드라는 파일럿을 만난 순간부터 토마스 따위 가볍게 상해하는 폭주기관차가 되고 만다. 발걸음 분쇄기는 그가 기용하는 순간 사지 분쇄기가 되어 상대 선수에게 다가오니 그의 도끼가 날아온다면 있는 것 없는 것 총동원하여 사력을 다해 피하도록. 만약 도끼를 맞았다면 키보드에서 잠시 손을 떼고 지난날의 인생을 회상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Midline 베테데이. 어렸을 적 내 새우깡 강탈하던 그 찐따 같은 타코파크 비둘기가 맞는가. 완벽한 슈리마의 황제로 탄생한 베데데의 베두기를 보니 가슴이 웅장해지는 부분이다. 궁극기를 통한 화끈한 이니시는 물론 후속타로 가해지는 쫄병 비둘기들의 죽창 세례는 마저템만 여섯 개 올리지 않는 이상 견디기란 불가능. 그렇다고 협곡에서 함부로 비둘기를 픽하진 않길 바란다. 궁극기 허투루 쓰는 순간 새우깡 루팡으로 전락해버릴 테니 오직 베데데기에 가능한 플레이란 것을 명심하도록. 펜타 무사이 롤러. 탱커들과 bruiser들이 최전방에서 상대방의 스킬들을 다 쳐맞아준다면 그 후엔 롤러 타이밍이 온다. 자신에게 재야를 몰아주는 만큼 그 값어치 이상을 해주는 원딜로 LCK 원딜 중에서도 캐리력이 단연 돋보인다. 실제로 엘씨케이에서 가장 많은 pentakill을 기록했으며 그의 pentakill을 향한 욕망은 협곡 전체를 뒤덮고도 남을 정도로 방대하지만 반대로 자신의 pentakill을 뺏은 동료의 실수를 눈감아주는 관대함 또한 보인다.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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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펜타 펜타 야이 개.
관대함은 없던 것으로. Dog Life. 원딜들이 잘 커봤자 무엇하나 태생이 쿠쿠다스보다 약한 물몸인지라 씨씨기 하나라도 몸에 스치는 순간 지연핑 찍을 시간도 없이 젤라또 마냥 녹아버리는 것을. 그때마다 이 훌륭한 도구 라이프는 룰러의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며 손수 밥상을 차려주니 이 정도면 그진 베이비시터가 아닐까 의문이 들 정도의 달달한 케어를 보인다. 원딜이 pentakill을 달성해 축제 분위기라면 항상 서폿은 그 옆에 조용히 죽어있더라. 이번 LCK 우승은 누가 할까란 주제로 친구와 딱밤 내기 했다가 서로 오가는 사랑의 딱밤에 감정이 쌓여 진 사람의 이마가 폭파될 예정이라면 나는 자신있게 젠지를 추천하지. 리그 오브 레게노 챔피언십 코리아 봄 결승전 나레이션을 맡은 팍플레이였다. 그대 이마에 건투를 빈다. 그럼 이만.